소개할 룸은 홀리데이인 카론비치 리조트의 기본룸인 스탠다드 룸입니다. 스탠다드 룸 사이즈는 이십팔 스퀘어 미터입니다. 정보는 오천이백팔 호고요. 복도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자, 기본룸 스탠다드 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에 들어가면 들어가는 입구 쪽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침대 주변은 원목 마루입니다. 자, 우측은 욕실입니다. 자, 왼쪽은 옷장이고요. 자, 여기는 스낵이 있고, 그리고 커피포트, 생수, 커피와 차 세트 있고요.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여기 침대 앞쪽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자, 그리고 책상이 있습니다. 등받이 의자가 있는 책상, 그리고 티비가 있습니다. 자, 티비는 딱 사각형 틀 안에 있어 가지고 어, 집중해서 티비를 볼 수 있게끔 잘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발코니 쪽이죠. 자, 이쪽 발코니는 어, 숲입니다. 자, 룸의 위치에 따라서 이웃하는 자, 침대입니다. king size bed고요. 자, 침대 머리맡에는 스탠드 역할을 하는 벽걸이 등이 두 개가 양쪽에 있고요. 그리고 플러그인 소켓이 있습니다. 당연히 협탁이 좌우에 있고요. 자, 천장에는 엘이디 등이 몇 개가 있습니다. 엘이디 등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어가지고 매우 밝은 편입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몰입감을 엿볼 수 있는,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티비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틀 안에 있죠. 그래서 티비 보는 맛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지금 책상이 있습니다. 등받이 의자가 있는 책상이 있고요. 책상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스탠드 있고요. 당연히 플러그인 소켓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파 있죠. 여기는 지금 트렁크 한 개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스낵들입니다. 안에 커피포트 있고요. 글라스 한 두 개, 그리고 네, 커피잔 두 개가 있습니다. 커피와 차 세트가 있죠. 생수가 있습니다. 자, 맥주, 그리고 주스, 초콜릿 등이 있는데요. 유료입니다. 돈 내야 합니다. 자, 위에 옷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안전금고, 런드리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두 컬레가 있죠. 자, 이쪽은 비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앞에 변기가 있고요. 자, 우측에 세면대가 있습니다. 거울이 있죠. 자, 우측에는 대용량 물비누하고 로션이 있고요. 치약 칫솔, 세면도구가 있습니다. 별도의 치약 칫솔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밑에는 타월이 충분합니다. 자, 글라스잔 두 개가 있고요. 자, 여기는 샤워부스입니다. 욕조는 없습니다. 자, 샤워부스 내에 레인 샤워기 있고요. 자, 그리고 이동형 샤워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용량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제공합니다. 자, 이제 방 바깥에 발코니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방의 크기가 이십팔 스퀘어 미터죠. 노보텔 평균 룸 사이즈가 이십팔 스퀘어 미터입니다. 자, 과거에 이 호텔 이름이 노보텔 까론비치 리조트였기 때문에 이러한 룸 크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노보텔 평균 룸 사이즈가 이십팔 스퀘어 미터인데 정확하게 여기 스탠다드 룸도 이십팔 스퀘어 미터입니다. 자, 이제 발코니 보겠습니다. 방에서 바라본 발코니고요. 의자가 좌우에 있죠. 두 개입니다. 가운데 협탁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웃 산 아래 모습입니다. 숲속의 리조트입니다. 자, 위에 엘이디 등이 있어서 저녁이 되면 나름 분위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와인이나 맥주 쓸 수 있고요. 뭐 담배도 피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탠다드 룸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십팔 스퀘어 미터, 노보텔 수피리어 룸, 딜럭스 룸하고 사이즈가 같습니다.